안녕하세요. 트위치 결전항모 결전입니다. 어, 지난 십이 점 팔은 팔 주년 이벤트 때문에 어, 영상을 어, 올리지를 못했네요. 어, 이제 십이 점 구에서 다시 영상을 올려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제목에서도 <laughs> 보셨겠지만 아, 오만 딜이라는 딜밖에 하지 못한 어, 항모의 영상입니다. 저는 그 개인적으로 어, 타 게임에서 항모를 어, 한 십 년 이상을 탔었죠. 그 게임에서도 어, 항모의 역할은 제공싸움과 시야 확보, 이 두 가지가 가장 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월드 오브 워십에서의 항모 플레이는 어, 이전에 했었던 해상전투 게임에서의 그 항모 플레이와 똑같은 플레이를 지향합니다. 현재 지금 구축이 각각 한 대씩 배치가 되어 있는 매칭이죠. 즉 구축은 이 번 라인에 없고 한 대의 구축은 무조건 팔, 구 라인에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반 정찰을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는 정찰을 시도하는 거죠. 그 이유는 우측에 도달해서 구축을 찾고 바로 공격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우측에서 두 대의 전함, 한 대의 순양함이 시작하는데 두 대의 전함을 찾아놓고 좌측으로 돌아갑니다. 아군 키드가 점령 앞에까지 도달을 했죠. 그렇다면 상대 구축도 그만큼 진행을 했다 계산을 하고 스팟을 띄우게 됩니다. 지금 현재 적 함재기 탐지에서 함선에 의한 탐지로 변형이 됐죠. 즉 스페인 순양함 도달 직전에 바뀌었다는 얘기는 스페인 순양함 앞에 구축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아키즈키의 모습을 발견하죠. 이제 공격을 준비합니다. 그리곤 아군들도 함께 도와주죠. 공격기의 리드 같은 경우는 현재 풀 에임 상태가 아니죠. 풀 에임이 아닌 상태에서 리드를 줄 때에는 측면에서 줄 때에는 X축에 있는 기준 막대 그래프의 기준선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즉 영에서 플러스 X축까지 간 만큼을 띄워주시면 이 엑스와이축 기준선 안에 탄이 풀 에임이 아니더라도 이 안쪽에 탄이 가장 많이 쏟아져 들어가기 때문에 측면에서 하실 때에는 X축에 있는 기준선으로 리드를 주시고 선수 선미에서 할 경우에는 Y축에 있는 기준선으로 리드를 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다섯 대의 명중을 끌어올립니다. 이번에는 구축의 위치를 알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 선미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Y축 기준선으로 full aim이지만 Y aim 테두리와 기준선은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Y축 마이너스만큼 리드를 주는 거죠. 이번에도 네 발의 명중을 끌어올립니다. 공격기의 리드는 에임 상태를 가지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X축과 Y축 기준선을 가지고 리드를 주시면 된다는 것을 이번에 알려드립니다. 현재 좌측 라인은 교전이 수월하죠. 함선 화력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반대 우측 라인이 문제가 되죠. 왜 문제가 되느냐? 팔 티어 전함 한 대와 콜롬보 십 티어 두 대의 전함이 아직 좌측 교전에 도착을 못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상대 십 티 전함들은 이미 좌측 칠 번 라인 이상을 돌파해 들어가 있죠. 블라디보스톡과 나폴리, 페트로가 위험합니다. 좌측을 돕기 위해 가던 중에 블라디보스톡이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 우측에는 지금 전함이 벌써 세 대나 도착을 해 있는 상태에서 혼자거든요. 너무 많은 양을 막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 콜롬보도 라인을 버리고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슬슬 제가 공격을 시작해야 되는 타이밍이죠. 어떻게 해서든지 우측에서의 돌파를 지연시켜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군 두 대 십 티 전함이 중앙으로 돌파를 시도하기 때문에 세 개의 섬 지형지물에 팔, 구십 라인의 타겟들을 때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결국에 블라디보스톡이 격침되고 말죠. 이제 우측 라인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측 라인을 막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 좌측 라인의 전함들마저도 빠지기 시작하죠. 이제 정말 멘탈이 <laughs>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그저 답답할 뿐이죠. 거기다가 한 대뿐인 구축마저도 깊숙이 뒤에서 지원, 지원 사격을 해줄 수 있는 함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깊숙이 침투를 시도합니다. 정말 어찌 해야 될지를 모를, 모를 정도로 망설이고 있는 거죠.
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근데 다행히 우측에 있던 함선들이 좌측 라인으로 일제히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Problem solved, sir.
좌측으로 치고 올라와도 충분한 병력인데 모두 다 좌측 라인으로 빠지는 거죠. 오히려 시간이 벌어졌습니다. 아군이 가두리가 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진 거죠. 이제 좌측을 가지 않았던 이유는 세대 순양함 모두 다 대공 능력이 강한 함선이어서 가지 않았지만 이제는 다시 이 우측에 있던 함선들이 좌측으로 와버린다면 게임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좌측에 있는 대공함선들을 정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항모가 편안하게 공격을 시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알렉산더가 격침됩니다. 헌데 겁없이 진격 들어갔던 키드가 결국에는 우스터의 레이더에 걸리게 되죠. 그리고는 우스터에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아군에게는 시야를 띄워줄 수 있는 함선은 항모, 상대가 시야를 띄워줄 수 있는 함선은 구축과 항모. 오히려 상대가 시야면에서 훨씬 더 유리해집니다. 시야를 아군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순찰 투기를 중앙에 지속적으로 깔아 놓는 거죠. 물론 쏠 수 있는 함선은 없습니다. <laughs> 애석하게도 시야를 확보해준들 현재 사격을 할 수 있는 함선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제가 무리하게 공격을 들어가기에는 너무도 대공 능력들이 강합니다. 중앙으로 우스터, 스페인 함선, 그리고 아키즈키 세 대의 함선이 점령을 시도하게 되죠.
중앙 점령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 합니다. 유독 이번 판이 제가 멘탈이 흔들린 이유가 사실적으로 저 무리한 핑, 엄청나게 많은 핑이 이번 게임에 찍혀 있다라는 거죠. 시야를 충분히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핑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정말 멘탈이 나갈 정도였습니다. 여기서도 또 실수를 하고 맙니다. 현재 구축을 발견을 한 상태에서 조금 더 구축 선미 쪽으로 진행을 한 뒤에 구축 뒤에서 구십 도로 꺾어서 쳐야 하는 것을 구축의 앞에서 뜨고 맙니다. 조급한 마음이 결국에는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고 말죠. 지금까지 아키즈키는 십 번 라인에 있었던 페트로와 키드, 그리고 제가 견제해왔던 함선입니다. 그런데 그걸 또 핑을 통해서 구축을 찍어대는 이 모습에 정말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상황은 동등한 상황이 돼버렸죠. 마침 상대도 두 대의 전함이 줄리엣 라인에서 올라오지를 않기 때문에 상대의 화력이 상당히 약하다는 거죠. 이미 깨져버린 멘탈에서 여기서 또 한 번의 실수가 벌어집니다. 사실 콜롬보가 딸피기 때문에 마무리를 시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시도를 하지 않죠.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도는 것이 아니라 콜롬보를 지나쳐서 뒤에 있는 함선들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구경을 하고 <laughs> 맙니다.
제 스스로도 지금 리플레이를 보면서 정말, 어, 많은 실수가 보입니다. 이 당시 플레이할 때는 그냥 될 대로 되라 라는 <laughs> 시기였기 때문에 크게 아군들에게 무언가를 제공, 아, 공격, 딜을 한다 하기보다는 계속 지속적으로 아군들에게 시야 확보만을 제공하고 있었죠. 역시나 뭉쳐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마침 뇌격 슬링을 쳐서 들어갔기 때문에 세 대밖에 함재기를 잃지 않고 네 발의 어뢰를 맞추면서 이득을 끌어냈지만 이곳을 두 편대 이상, 두 편대 이상의 함재기로 공격을 시도한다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잃게 되는 위치죠. 마무리도 <laughs> 킬도 못하고 탐지에 의한 도움 피해만 꾸준히 올라갑니다.
Battle ends in five minutes.
이제는 시야를 띄워줄 순찰 투기마저도 가지고 있질 않기 때문에 공격보다는 <laughs> 공격을 delay 시키면서 아군에게 시야 제공을 시도하는 거죠. 아마기를 치러 가지만 아마기가 이미 저 때문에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도달하기도 전에 아군 전함에 의한 내구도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타겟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모두 다 사라지는 상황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스페인 순양함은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내구도가 아주 딱 적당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아군들의 사격에
꼭 그렇게
끝나버리고 맙니다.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씨발 새끼들아.
이렇게 오만 대 딜밖에 하지 못한 비운의 항모. 하지만 경험치는 삼 등으로 이천사백 점, 탐지에 의한 도움 피해가 삼십삼만 대를 끌어냅니다. 딜을 많이 하는 항모, 정찰을 많이 하는 항모, 물론 유저의 선택입니다. 그 어떤 선택도 옳다 그르다를 말할 수가 없죠. 하지만 아군에게 진짜로 필요한 항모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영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